아내는 다시 소리쳤어요.
내 남편 불러. 지금 당장. 내 남편.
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. 여보, 나야. 여기 있어. 그러나 아내는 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
거짓말하지 마. 내 남편은 오늘도 나 꽃 사다 준다고 나갔는데.
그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. 요양사는 내 등을 토닥이며 속삭였어요.
이렇게 현재와 과거가 뒤섞여 보이기 시작하면 악화 신호가 맞습니다.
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. 하지만 다음 날 아내는 또 다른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. 그 사고가 요양원 전체를 긴장하게 만들었어요. 다음 날 오후 요양보호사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.
오늘은 좀 심한 일이 있었어요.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.
나는 심장이 멈춘 줄 알았어요. 도착하자마자 보호사는 나를 복도 한쪽으로 데려갔어요. 아내분이 다른 어르신의 보호대를 풀어주셨어요. 나는 깜짝 놀라 물어봤어요. 왜요? 어떻게요?
몰래 다가가서 이거 불편하시죠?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며 보호대를 풀었어요. 그 어르신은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는 분이셨어요. 만약 그분이 넘어졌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.
나는 너무 놀라 그 자리에 주저앉고 싶었습니다. 아내가 누군가를 도우려고 했다는 건 알겠은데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하지? 정말 이 상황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? 요양사는 조심스레 말을 이었어요.
다음엔 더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어서요. 우리가 더 주의하겠지만 보호자분도 마음의 준비를 조금씩 하셔야 합니다.
나는 그 말이 너무 무서웠습니다. 복도로 돌아오니 아내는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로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어요. 여보, 왜 그랬어? 내가 물어도 아내는 대답이 없었어요. 그 대신 아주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
나 정말 착한 일 했지.
나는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응, 착한 일 했어. 너무 착했어. 그러나 그 순간 아내는 갑자기 나를 붙잡고 충격적인 말을 던졌어요. 그 말은 내가 힘겹게 버티고 있는 힘을 무너뜨렸습니다.
힘들게 버티고 있는 남편과 악화되어 가는 아내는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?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썰소문이었습니다.